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건강 핑계병을 고칠 수 있는 4가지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건강 핑계병에 대한 최상의 백신은 다음의 4가지로 구성됩니다. 당신의 건강에 대해 얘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하지. 그러니까는 특정 질병, 심지어는 흔한 감기에 대해 얘기하는 것조차 당신의 시각을 더욱더 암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좋지 않은 몸 상태에 대해 얘기하는 것은 마치 잡초에 비료를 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더욱이 그 사람의 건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악습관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지겹게 만듭니다. 또한 그것은 그 사람을 자기중심적이며 히스테리아인으로 보이도록 만듭니다. 또 긍정적이고 성공적인 사고방식을 지닌 사람은 그 사람의 좋지 않은 건강에 대해 얘기하고자 하는 성향을 스스로 억제할 줄 압니다. 물론 좋지 않은 건강에 대해 늘어놓으면 약간의 동정을 얻을 수도 있겠지만 만성적인 불편은 상대방에게 존경과 의리를 얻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건강에 대해 걱정을 하지 말기 바랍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메이오 클리닉의 명예 컨설턴트인 월터 알바레즈 박사는 최근에 나는 늘 걱정병 환자들에게 자제력을 발휘해달라고 부탁한다. 예를 들면 8차례의 엑스레이 검사 결과 모두 정상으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담낭 질환을 갖고 있다고 확신하는 사람에게 제발 더 이상 담낭 엑스레이를 찍지 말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심장병을 걱정하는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심전도 측정을 하지 말라고 부탁해왔다고 글을 남겼습니다. 자신의 건강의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에 진실로 감사해야 합니다.
발이 없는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는 떨어뜨린 신발을 신었다고 크게 낙담하고 있었다는 옛말을 기억하십시오. 몸이 찌뿌둥한 것에 대해 불평하기보다는 현재의 건강한 몸 상태에 대해 감사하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합니다. 이처럼 자신의 현재 건강 상태에 대해 감사하는 자세야말로 새로운 통증이나 고통, 질병에 대한 강력한 예방책입니다. 묵혀 없애느니 써서 없애는 게 낫다는 사실을 상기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인생을 즐겨야 합니다. 그것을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스스로 병을 끌어안는 사고방식으로 인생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어서 가장 흔한 네 가지 형태의 핑계병 가운데 지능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마다 성공하는 데 필요한 한 잠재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나쁘다는 것은 역시 아주 흔한 지능 핑계증으로 비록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주변 사람들의 95%가 이 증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핑계증을 앓고 있는 사람은 다른 유형과 달리 침묵 속에 홀로 고통받습니다. 스스로 똑똑치 못하다고 공공연히 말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coughs> 그러한 감정을 마음속 깊이 묻어둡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지능에 대해 두 가지 기초적인 실수를 저지르며 살아갑니다. 첫째, 우리는 자기 자신의 지능을 과소평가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지능을 과대평가합니다.
이러한 실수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을 헐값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단순히 머리가 좋아야 한다는 이유 때문에 특정한 상황에 과감히 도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지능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 사람은 기꺼이 그 일을 떠맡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얼마나 높은 지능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당신의 지능을 어떻게 인도하느냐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능을 인도하는 생각이 지능의 수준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므로 다시 한번 반복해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지능을 인도하는 생각이 지능의 수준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미국 최고의 물리학자 중에 한 사람인 에드워드 테일러 박사는 당신의 자녀도 과학자로 키우겠느냐는 질문을 받고 아이가 과학자 합니다.
기억은행의 기억 기능은 이렇습니다. 자신감의 부족은 그릇된 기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두뇌는 마치 은행과 같아서 날마다 당신은 기억은행에 생각을 저축해 놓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저축된 생각은 곧 당신의 기억이 됩니다. 그리하여 뭔가를 생각하거나 어떠한 물건을 소개할 때 당신의 기억은행에서 내가 그 문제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냐 알고 있다고 말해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기억은 기억은행을 자동적으로 답변을 내놓으며 지금까지 기억해놓은 생각을 잠깐의 감표점을 제거합니다. 이때 당신의 기억력은 새로운 기억의 원을 공급자가 됩니다. 기억은행원은 꽤 믿을만한 존재로 결코 사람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그 사람이 다가가 행원 양반, 내가 지난번에 저축해둔 나는 이 세상에 가장 못난 사람이라는 생각을 주라고 하면 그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전에 시벼로 들어간 두 번의 시도는 기억해 보십시오. 또한 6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당신의 무능력에 대해 관해 했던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직장 동료들이 당신에 대해 했던 말을 기억해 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기억은행원은 이런 식으로 당신이 못났다는 것을 입증해줄 생각의 자료들을 계속 발굴해낼 것이다. 반대로 다시 그 행원에게 다음과 같은 요구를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행원 양반, 난 지금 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하오. 날 안심시켜줄 생각을 꺼내주시겠소? 라고 말한다면 은행원은 즉시 대답을 한 다음 당신의 성공 가능성을 말해주는 생각에 자료들을 꺼내올 것입니다.
그리고는 당신이 예전에 이와 비슷한 상황에서 훌륭하게 일을 쳐낸을 기억해 보십시오. 당신의 좋은 친구들이 당신에 대해 했던 말을 기억해 보십시오. 기억해 보라고 계속 말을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기억은행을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억은행원은 당신이 일출하고자 하는 생각을 잘 꺼내실 수 있도록 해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결국 당신 자신의 은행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당신의 기억은행에 긍정적인 생각들만 저축해야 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불쾌하고 당혹스러우며 절망스러운 상황과 수없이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러한 상황에 접했을 때 성공적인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정반대 방식으로 사람들이 정반대로 방식으로 대응한다는 점입니다. 성공적이지 못한 사람은 그 문제를 가슴에 담아둡니다. 그들은 불쾌한 상황에 집착함으로써 그것들이 기억은행에서 기선을 잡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쾌한 경험을 좀처럼 잊지 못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의 밤중에 잠들기 직전까지 기억하는 내용은 그렇듯 불쾌한 경험뿐입니다. 반면 자신감이 넘치는 성공적인 사람들은 두 번 다시 그것을 생각하지 않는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기억은행에 긍정적인 생각들만 저장하는 것입니다.